존나 어렵다. 아머킹 어디 갔어? 그래, 얘가 좀 간지가 나. 그래. 얘가 좀 간지가 나지. 오, 오, 오. 아. 와, command 어렵구나, 이거. 왼어퍼하고 선입력? 아. 왼어퍼랑 짬발만 해도 게임 돌림, 저 새끼. 아, 진짜? 믿고서 한번 가본다. 이 빨 거 아주 그냥. 어? 이런 씨. 어우, 죽은 깨 봐. 에이, 수면차기. 수면차기. 나이스. 뭐야? 아. 아이, 씨벌. 와, 이게 됐네? 와. 와, 씨발, 데미지 봐. 아, 염병? 이게 아닌데? 수면차기, 나이스. 와, 잘 끝내. 그래, 이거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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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에이, 수면을 차. 에이, 수면을 차. 에이, 수면을 차. 에이, 수면을 차. 수면을 차. 에이, 에이, 에이. 어이씨, 숙여버리네. 아이, 씨발, 잘 막아. 그렇지, 벽. 좋았어. 내가 원하던 방향. 수면을 차, 수면을! 수면을 차, 수면을! 수면을!
아이 발. 웨이브 해봐, 웨이브 해봐, 웨이브 해봐, 웨이브 해봐, 웨이브 해봐. 웨이브 해봐, 웨이브 하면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어? 카즈야의 서러움. 에이! 아이씨. 아이야! 아차! <laughs> 왠지 기합을 넣어야 될 것 같은. 안되겠다. 수면으로 차야겠다. 뭔가 내밀겠지, 일단 처음에는. 일단 어퍼가 나쿠라고 수면을 차. 때려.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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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날 거야. 알아차! 야! 알아야! 하야! 야라야! 아이, 저 연병, 잠깐만. 그렇지. 돌아 돌아 돌아. 나이스 하구만. 잘 걸리는구만. 잽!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안 되겠어. 너에게 선물할 게 있어. 나 벽이다. 너 뒤진다. 이제 수면을 차. 너 벽이야. 선물할 게 있어. 너에게 줄게. 바로 자이언트지. 하단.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뉴비들 존나 모르는 거. 이거 뉴비들 몰라. 알 수가 없어. 이거 뉴비들 알 수가 없어. 이거 알 수가 없어. 뉴비들 알 수가 없어. 이거. 어? 이거 몰라, 몰라. 하단 갈겨. 어우, 수면을 차. 수면을 차. 때려. 원투. 에라! 알아차! 예아차! 짜증나지? 이러면 알아차! 아야! 와라! 하단 깔끔하죠? <laughs> 이게 절단이지, 이게. 이게 절단이지. 이게 뉴비들이지, 이게. 승단을 막았다고 빨강단에서 놀고 있어, 지금 세상에. 아, 승단 막고 싶은데? 에이, 수면을 차. 아니, 내가 지네? 염병할. 야! 야! 뭐야, 왜, 뭐야? 어? 어? 초고급 기술 나가는데? 오면은 바로 수면을 차고! 통손! 헤이! 마가 통손! 통손! 이거 내가 이득! 이거 내가 이득! 이거 내가 이득!
하단부터 일단 갈겨. 하단부터 갈겨. 오면 바로 수면을 차. 막아. 수면을 차. 나이스. 걸렸어. 구석으로 가. 통손. 어머 형님. 수면을 차. 아! 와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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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하단을 갈겨. 수면을 차. 아, 연병. 수면을 차. 이거 빠직. 오면 수면을 차. 막았네, 젠장.
아우, 시끄러워.
<laughs> 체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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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체리나! 야! 이거 헷갈리는 거. 하단 깔끔하죠? 너의 승단은 없어. 에? 하단을 갈겨. 그 다음에 오면은 바로 수면을 차. 나이! 좋았어. 아이고. 오우, shit the fucking. 존망했어요. 스프링 킥. 안 돼. 이야! 하이야! 이거지. <laughs> 이 맛이야. <laughs> 이 맛이야. 수면 때려. 이 저단 심리. 수면 나이스. 뒤졌다 오늘. 하이야! 알아차! 아, 형님 일어나잖아요. 아이고 씨발. 일어나잖아요. 아, 안 일어나요. 이야! 밟아. 오면 그냥 수면을 차. 수면을 차. 미치겠지. 일어나면 되는 거야. 전환심리. 전환심리. 이거 몰라. 허이요. 아이고 뭐야, 왜 안 나와. 이야! 하이야! 이것도 맞아봐, 이것도. 에? 커킹. 수면을 차. 그렇지. 이거 못 막아. 오케이? 난 막아. 수면을 차. 때리고. 사단. 이야! 아이고, 야, 씨발, 난 잡기 못 푸는데? 그거 어떻게 알았니? 아이고, 망했다.
그렇지. 저단들은 이거 잘 못 막아. 그렇지. 수면을 차. 아우, 야, 잠깐만, 숙였지. 나 숙였지. 하단. 아이고, 야, 뒤지나? 어이구, 거기서 그걸 하다니, 젠장. 살려줘서 고마워요. 가다가, 이야! 뭐야? 잡기 왜 이렇게 잘 풀어? 아야! 아야! 이거 어떻게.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저단들 이거 몰라, 이거 몰라. <laughs> 저단들 몰라, 이거. 이거 저단들 몰라, 이거. <laughs> 아이고, 야, 씨발. 몰라. 야, 아, 뭐야. 슬램. 아, 이거 수면을 차고 슬램. 아이, 난 막지. 슬램! 우와, 쩔었다, 이거는. 그렇지! 아, 헤이! 에헤이! <laughs> 목치기가 있어요, 목치기가. 예? 아이고, 또 만났네.
넌 못 지나간다.
아이고, 세상에. 이걸 또 만나버렸어, 이 엠병알. 에이. 우리 손주. 허여! 뭐야? 걸렸, 나 이거 안 했는데요? Thank you? 오면은 바로 야! 오우, 쉣. 들게 보소. 그만 때려요. 오면은 바로 수면을 차. 아이, 나도. 에이, 나도. 수면을 차. 에이, 이거 뭐 몰라, 이거. 이것도 몰라, 이거. 이거 몰라. 좋았어요. 통손. 통손. 수면을 차. 수면을 차. 수면을 차. 수면을 차. <laughs> 통손. 이거 몰라, 이거 몰라. 반격기. 나이스. 수면을 차. 막았네, 젠장. 당황했어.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몰라. 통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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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을 차. 통손. 수면을 차. 수면을 차. 하다 수면을 차. 막았다, 젠장. <clears throat> 살려주세요. 아예 안 맞아. 수면을 채. 이거 잘 막네 젠장. 살려주세요. 이런 다음에 오케이. 내밀었어. 깔끔하죠? <clears throat> 죽나요? 죽었으면 좋겠는데. 좋았어요. 역시 김치뿐이야. 슬램덩크! 나이스. 깔끔하게 세류.